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답답할 때가 있어요. 그냥 정처 없이 어떤 변화도 없이 꾸준히 이렇게 막 광야 같은 그런 곳을 걸어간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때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다 보시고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인도해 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이제 디도서와 빌레몬서를 큐티를 했는데 오늘은 빌레몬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빌레몬서는요, 한 장짜리 바울 서신이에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짧은 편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도 그냥 쓱 지나가요. 그리고 빌레몬 가지고 빌레몬서를 가지고 이렇게 설교하는 목사님도 별로 없고, 저도 빌레몬서를 가지고 설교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이제 그만큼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넘어가는 그런 말씀인데, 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쭉 묵상하면서 저는 디모데 전서, 후서, 디도서, 이게 이제 목회서신이라고 그래요. 목회자가 될 사람은 바울서, 바울 사도의 그 가르침을 받아서 목회할 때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어요. 저한테는 되게 감동이 되었는데, 이 빌레몬서는 한 장짜리인데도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 빌레몬서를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이 빌레몬서니까 빌레몬이 누군지를 알아야 되겠죠. 아, 빌레몬이 누군지를 한번 보면, 예, 지도에 보면 빌레몬은 어, 누구냐면 저기 에, 지금은 튀르키예 지역인 골로새 지역에 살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골로새에서 바울 사도가 전도를 할 때 바울 사도를 통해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믿게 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하는 친구이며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군, 함께 군사가 된 아킵보 그리고 그대의 집에서 모임을 갖는 교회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예, 이 빌레몬은요, 예수님을 믿은 후에 자기 집에서 교회로 모였어요. 그래서 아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하고, 그래서 그 골로새 교회가 어디 예배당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자기 집에서 이렇게 사람들하고 교회를 했던 사람입니다. 이제 그만큼 집이 넓은 아마 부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 빌레몬은 한번 믿으면요, 어, 그냥 적당히 믿는 사람이 아니라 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구나, 그 사실을 믿은 후부터 전폭적으로 예수님께 헌신하는 그런 확실한 신앙생활을 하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는 압비아라고 하고 그 다음에 우리와 함께 군사가 된 아키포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아키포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키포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쓰냐면 우리와 함께 군사가 된 이렇게 썼어요. 아마 이런 걸로 봤을 때 빌레몬보다 이 빌레몬의 아들인 이 아키포는 하나님께 더 헌신하는 군사처럼 어, 그렇게 헌신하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초대교회 전승에 의하면 이 아키포는요, 후에 감독, 교회를 이끄는 목회자가 되어서 교회를 돌보다가 네로 황제의 박해 때 순교를 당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로 보아 빌레몬은 당시 나이가 좀 많이 있었고 다른 성도들을 모으고 교회를 세워가는, 오늘날로 말하면 장로님과 같은 그런 기둥 같은 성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요, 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자, 뭐라고 인사를 했는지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기도할 때마다 그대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성도들에 대한 그대의 사랑과 주 예수님에 대한 그대의 믿음을 전해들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을 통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모든 복을 그대가 알고 다른 사람에게도 전하기를 기도합니다. 나의 형제여, 성도들에게 베푼 그대의 사랑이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고 또한 내게도 큰 기쁨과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 사도는 빌레몬에 대해서 감사 인사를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많은 성도들에게 그대는 기쁨을 주었다. 성도가 뭐예요? 그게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이 빌레몬은 주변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 자기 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초대하고 그 집에서 모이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아마 대접을 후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마 음식도 많이 대-, 제공하고 그리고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그래서 물질로도 헌금도 하고 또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제도 하고 이제 그런 모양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그것이 바울 사도에게 들렸고 바울 사도가 지금 그걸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는 것은 이 감사한 내용만이 그런 게 아니라 특별한 이유가 있었어요. 자, 어떤 이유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나는 믿음의 아들 오네시모를 얻었습니다. 그를 위한 부탁이니 들어주기 바랍니다. 그가 이전에는 그대에게 아무 쓸모없는 종이었지만 이제는 그대나 나에게 큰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제 나의 분신과도 같은 그를 그대에게 돌려보냅니다.
바울 사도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갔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 가니까 유대인들이, 바울 사도를 싫어하는 유대인들이 폭동을 일으키면서 이 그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바울 사도가 붙잡혔어요. 그러니까 이 바울 사도가 나는 로마 시민권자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에게 내가 상소하겠다. 그러니까 이제 로마로 오게 되어서 로마 감옥에서 이 년 동안 갇혀 있게 됩니다. 재판을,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그런데 그때 이 년 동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요즘처럼 막 철창에 갇혀서 사람들하고 격리된 게 아니라 가택 연금과 같은 방식으로 갇혀 있지만 사람들을 면회를 자주 할 수 있는 그런 좀 반절 정도의 자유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알게 되고 그 오네시모에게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예수님을 믿고 바울 옆에서 정말 극진히 바울을 섬겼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오네시모를 뭐라고 표현하느냐? 내 믿음의 아들이다. 그 다음에 여기 밑, 밑에는 나의 분신이다. 분신이라는 것은 정말 내가 내 몸에서 난 내 자식한테 쓰는 표현이거든요. 그만큼 오네시모가 아들처럼 바울 사도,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 사도를 잘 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 사도는요, 이 오네시모를 이 빌레몬에게 내가 돌려보내겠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돌려보낸다는 말은 원래 거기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자, 그래서 어, 어떤 내용이냐면 아까 지도를 보면 지금 이 오네시모는 저 빌레몬이 있던 골로새 지역에서 있었는데 어, 이렇게 자료에 의하면 빌레몬의 재정을 담당하는 노예였답니다. 오네시모는. 그런데 이 빌레몬의 돈을 훔쳐서 도망을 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디로 도망갔느냐? 저 로마로 도망을 간 거예요. 도, 도망을 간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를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어, 바울 사도가 오네시모랑 지내다가 넌 어디서 왔느냐, 아마 이런 이 오네시모의 인생 얘기를 쭉 듣는데 놀랍게도 공교롭게도 자기가 골로새에서 전도를 했던 바로 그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돈을 훔쳐서 도망와서 로마에서 만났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자, 이런 경우 여러분이 바울 사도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어, 빌레몬에게 모른 척 할 수 있죠. 왜냐하면 붙잡히면 죽으니까. 또 한, 또 한 가지 방법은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자초지종을 쫙 설명하고 당신 돈을 훔쳐서 도망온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내가 이렇게 만나고 내가 전도했더니 예수님을 믿게 됐다. 그냥 없던 일로 용서해줘라. 이렇게 편지를 쓸 수도 있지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요, 그렇게 하지 않고 오네시모를 원래의 노예의 자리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이 빌레몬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자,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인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더 귀한 사랑하는 형제로서 대해 주십시오. 나는 그를 소중히 여기지만 아마도 그대는 주님 안에서 그를 한 사람 한 형제로 사랑하기 때문에 나보다 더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그대가 나를 친구로 생각하거든 오네시모를 다시 받아주고 나를 맞이하듯 그를 맞아주기 바랍니다.
예, 오네시모를 노예가 아니라 자기를 대하듯 이 사랑하는 형제로 대해달라고 바울 사도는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서 주인인 빌레몬이 이건 내 부탁이지만 결정은 당신이 하시오. 그리고 이, 빌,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거예요. 사실 이 당시 노예가 도망을 갔다가 붙잡히면요, 그 이마에다가 도망자라는 의미에서 F라는 것을 인두를 지져가지고 막 낙인을 찍습니다. 그러기도 하고 사지를 잘라버리기도 하고 결국 죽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 사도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낸다는 것은 어떤 거냐? 빌레몬이 아무리 신자여도 이 오네시모에게 사지를 자르거나 죽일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편지를 써서 빌레몬에게 신뢰하면서 형제로 받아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나 결정은 당신이 하세요. 그리고 이 오네시모도 한번 도망왔잖아요. 그런데 바울 사도가 너 주인에게 가라. 내가 편지 써줄 테니까 가라. 오네시모는 지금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만약에 자기가 가면 자기 사지를 자르거나 자기를 죽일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지금 주인에게 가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회개이고 진정한 용서와 화해의 방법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은 도망가게 돼 있어요. 피하고 싶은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도망가고 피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나요? 해결되지 않습니다. 도망치면서 진정한 용서를 받을 수는 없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야 돼요. 어, 그것이 진정한 회개고 진정한 용기입니다. 그럴 때 진정으로 용서가 가능하고 진정으로 관계가 화해가 되고 회복이 되는 거예요. 비록 돌아가는 것이 큰 고통을 당하게 될 위험이 있지요. 그렇지만 자신이 했던 행동과 결과에 직면해야 됩니다. 그게 정의입니다. 지금 뭐 우리 한국의 문제가 뭐겠어요? 잘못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일들이 너무나 많으니까 온통 영화를 보면요 다 복수죠. 복수. 잘못한 사람이 빠져나오는 걸 복수하고 뭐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진정한 문제 해결은요 결자해지입니다. 문제를 일으킨 사람이 문제를 일으킨 그곳에 가서 진정으로 사과할 때 진정으로 해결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오네시모를 보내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인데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그 책임을 내게 대신 돌리십시오. 또 갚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도 나에게 돌리십시오. 이 편지는 나 바울이 직접 쓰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그대에게 빚진 것은 내가 다 갚을 것이며 나 역시 그대가 내게 은혜로 빚진 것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예, 바울은 그냥 보내는 게 아니에요. 오네시모가 잘못한 것, 빚진 것, 돈을 훔, 돈을 훔쳐 도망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빚진 거잖아요. 그런 것이 있다면 내가 대신 갚겠다. 그러니 오네시모를 용서해 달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대속의 원리입니다. 내가 대신 갚겠다. 그냥 공짜로 용서해 달라는 게 아니다. 내가 대신 다 갚겠다. 그러니 용서해 달라. 이게 대속의 은혜입니다. 어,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 인간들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은혜와 똑같습니다. 저주를 받고 죽어야 할 우리 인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에이 그냥 죄 없다고 하자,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저주를 다 받고 죽게 하심으로, 대신 다 갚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들에게 죄 용서를 해주시고 그를 지옥 대신 천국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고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공의. 그냥 공짜로 죄 없어, 내가 너 그냥 구원했다고 쳐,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지만 정의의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내가 갚을게. 내, 내 아들을 통해 갚으마. 그래서 대신 갚으시면서 죄값을 다 예수님이 받으시면서 우리 죄를 용서하신 거예요. 지금 바울 사도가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빌레몬서는요, 한 장짜리 짧은 편지이지만 복음의 메시지를 삶에 적용한 아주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의 편지 중에 성경으로 채택이 된 것입니다. 자, 이쯤 되면 주인 빌레몬에게 돌아간 오네시모가 어떻게 되었을까? 이게 궁금하시죠? 우리가 세상적으로 보면 이거 뭐 뻔하잖아요. 어. 자, 전승에 의하면 오네시모는 나중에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 되어서 신실하게 사역을 하다가 어, 주후 구십 년경에 이렇게 로마 황제의 박해를 받고 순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빌레몬이 자기 돈을 훔쳐서 도망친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바울 사도의 말대로 용서했다는 것을 이 전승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오네시모는 죽었습니다. 그런데 도망자로 살다가 주인에게 붙잡혀서 맞아 죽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인에게 돌아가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진심으로 용서를 받고 진심으로 관계가 회복된 후에 하나님의 종으로 살다가 저렇게 박해를 받아 죽었습니다. 겉보기에는 똑같은 죽음 같지만 전혀 똑같지 않죠. 빌레몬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첫째, 오네시모처럼 나도 도망자는 아닌가 하는 생각. 어, 누군가에게 잘못을 하고 사과하거나 용서를 구하지 않고 도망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적극적으로 그 문제에 직면하지 않고 그 문제를 외면하고 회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진정한 해결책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은 도망치는 오네시모를 바울 사도를 통해서 다시 빌레몬에게 보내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용서를 받고 화해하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야곱도 형 에서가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도망을 갔지요. 그런데 나중에 이제 집에 돌아올 때 에서가 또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인다는 소문을 듣고 야곱은 또 도망가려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을 야곱이 만났을 때 하나님이 야곱의 엉덩이뼈를 쳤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쩔뚝거렸어요. 쩔뚝거리는 사람이 도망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하나님이 왜 많은 신체 중에서 왜 엉덩이 뼈를 쳐서 도망 못 가게 했을까? 뭐 성경에는 야곱이 너무 꽉 잡아서 그걸 떨어뜨리려고 엉덩이 뼈를 쳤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그냥 장풍만 쏴도 떨어뜨릴 수 있죠. 엉덩이 뼈를 왜 쳐서 쩔뚝거리게 만드셨을까? 야곱이 제일 잘하는 거, 도망가는 거, 그걸 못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되자 야곱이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에서가 에서를 피해 도망가려고 했던 야곱이요, 이제는 바뀌어요. 어차피 내가 도망 못, 다, 못 가는 거 내가 형을 직면해야지. 그리고 맨 앞에 서서 쩔뚝거리고 절하고 일곱 번이나 쩔뚝거리다가 절하고 쩔뚝거리다 절하고. 이 일곱 번 한다는 게 무슨 의미겠어요? 성경에서 나오는 칠은 완전수입니다. 진심으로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던 것에 대해서 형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한 거예요.
그러자 칼을 들고 죽이려고 왔던 에서가 그 야곱이 절을 하면 할 때마다 마음이 변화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죽이려고 왔는데 나중에는 완전히 그 분노가 사라지고 야곱을 부둥켜 안고 웁니다. 그리고 들고 왔던 그 칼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야곱을 해치는 사람이 없도록 호위를 하겠다. 전화위복이 된 거지. 전화위복을 만든 게 뭐겠어요? 야곱이 진심으로 사과할 때 완전히 에서의 마음이 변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의 엉덩이뼈를 쳐서 도망가지 말고 형을 만나라. 직면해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도 사실은 조금 꺼림직한 경우 사람을 좀 피하거나 어떤 문제를 외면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면서 우리는 직면해야 돼요. 껄끄러운 사람도 내가 좀 실수한 것이 있으면 바로 가서 내가 실수한 거에 대해서 사과도 하고 용서도 구하고 해야 합니다. 결과는 알 수 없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해결되지 않는 문제, 복잡한 문제 외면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문제를 직면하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소망하면서 그 문제를 직면할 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에게 혹시 그런 것이 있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바울 사도처럼 적극적으로 대신 빚을 갚아주면서 다른 사람들을 화해시키고 있지는 않은가. 예, 보니까 가족들도 또 친구들 사이에 또 직장 동료들 사이에 갈등하고 반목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와 자녀 간에도 이런 일들이 많더라고요. 형제지간에도 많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들을 화목하게 만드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화해, 화목은요, 그냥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대가를 누군가가 치러야 돼요.
근데 본인들은 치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회피하고 도망가고 하니까 문제가 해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둘 다 평행선인 거예요. 그때 오늘 바울 사도처럼, 오늘 예수님처럼 대신 내가 피를 흘리고 대신 내가 빚을 갚아주면서 적극적으로 개입할 때 화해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화목의 직책을 맡았다. 근데 그게 그냥 단순한 말로 되는 게 아니에요. 대신 내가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바울 사도가 그 오네시모의 빚을 내가 갚겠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내 피로 갚겠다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런 의지가 있어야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대충 말로만 때우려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예요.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여러분도 지금 이렇게 반목하고 있는 가족들 중에서 반목하고 있거나 친구들 사이에서 반목하고 있거나 또 직장이나 아는 지인들 사이 가운데 있는 생각나는 분들 있다면 오늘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들을 화해시키기 위해서 나는 내가 대신 할 수 있는 게 뭘까? 오늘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달리셔서 대신 피를 흘리시거나 오늘 바울 사도가 대신 내가 빚을 갚아주겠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우리는 대하고 있는가, 화목하게 하려고 하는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떠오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둘이 사이가 되게 좋았는데 뭔가 지난번에 태국에 선교하는 선교사인데 에, 이 선교사는 교단 선교사가 아니라 개인 선교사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돕는 선교사인데 많이 도왔던 친구가 있는데 그 둘의 관계가 조금 서먹해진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직접 물어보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어떻게든지 화해를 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너무나 많은 사이 좋았던 사람들이 분열하고 갈라지고 반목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아요. 원래 원래 멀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진짜 친했던 사람들이 갈라지면 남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아요. 근데 해결책이 있어요. 오늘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를 화해시킨 이 바울처럼 우리도 뭔가 지혜롭게 해결책을 주님이 주실 수 있어요. 저는 이 바울 사도가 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냈던 이 한 수는 정말 놀라운 것 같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는 공짜가 없어요. 우리를 공짜로 구원하신 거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핏값을 대신하시면서 우리를 정말 존귀하게 구원해 주신 거예요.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도 그걸 지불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만 오늘 예수님처럼 바울 사도처럼 우리도 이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이 그런 화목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